윤석열의 계엄 폭동은 내란으로 현재까지 확인된 즉시 체포해야 할 명백한 주요 범죄자는 다음과 같다. 윤석열, 김용현, 한덕수 등 국무위원 중 국무회의 참석자, 박안수, 여인형, 곽종근, 이상현, 김땡땡, 이진우, 조지호, 추경호. 이 중 특히 주목해야 하는 사람 중 하나는 합동수사본부장을 맡은 방첩사령관이다. 합동수사본부장은 계엄 선포와 동시에 경찰, 국정원, 군사경찰 등 민간군의 수사기관을 모두 지휘하게 되며 사실상 검찰 업무도 통제할 수 있는 권한을 갖게 된다. 계엄 포고령 위반자에 대한 검거 수사는 전적으로 합동수사본부장의 몫이다. 방첩사령관 여인형 중장은 윤석열의 충암고 후배이기도 하다. 아울러 계엄사령관이 육군 참모총장으로 임명된 경위 역시 밝혀야 하며 계엄사령부 편성도 확인해야 한다. 누가 계엄사령부 주요 직위에 임명되었는지, 특히 계엄 군사법원을 구성하였는지를 중점적으로 살펴야 한다. 계엄사령부 편성표에 따르면 계엄사는 법원행정처와 정부부처에 대한 통제권을 갖는다. 계엄사가 법원행정처, 정부부처에 공문 등을 발송하였는지 확인해보고 각 부처와 법원행정처가 그에 따라 어떠한 반응을 보였느냐에 따라 내란 가담 세력의 범위는 더욱 커질 수 있다. 아울러 쿠데타에 동원된 공수부대원, 특임대원은 개별 수사하여 수명한 명령의 내용, 쿠데타 가담 경위, 적극성 등을 따져 내란 행위임을 인식하였으면서도 가담한 자의 경우 그에 따른 합당한 책임을 물어야 한다. 일부 부대에서는 상급 부대 지침으로 현 상황 관련 외부 언급 금지 지침이 00시 00분경 하달되기도 했는데, 이는 국방부가 군 내 상황을 외부에 철저히 숨기고 계엄을 추진하려 했다는 점을 분명하게 한다. 아울러 일부 부대에서는 공안시에서 공두시경, 주요 지점 검문소를 점검하고 다니기도 했다. 이는 검문 검속을 위한 준비로도 해석될 수 있다. 이처럼 군을 총체적으로 폭동에 동원하는 과정에서 상당히 많은 인원이 내란에 가담하였음을 확인할 수 있다. 이들이 증거를 인멸하기에 앞서 조속한 수사가 필요하다. 특검을 통과시켜야 하고 검찰도 즉시 수사를 개시해야 한다. 내란범 윤석열을 비롯한 내란 공모자들을 일망타진, 즉시 체포하라.